강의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인간의 몸이 왜 아플까에 대한 치열한 고민을 해봤습니다. 그 결과는 인간의 몸에 균이 들어오지 않은 이상 그 관절을 지나는 근육들이 굳어있기 때문에 병이 생기더라는 것입니다. 이것이 제가 현재까지 공부를 하고 환자를 치료해오면서 느낀 결론입니다. 몸이 굳어있지 않은 사람은, 근육을 말합니다. 근육이 굳어있지 않은 사람은 병원에 오지 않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병원에 온 사람들은 천편일률적으로 하나같이 돌덩어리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. 고혈압 환자도 뒷목이 등판이 빡빡하게 굳어 있고요. 그래서 작게 굳으면 작은 병이 오는 겁니다. 뭐 엘보, 목 디스크, 뭐 swayback, 뭐 이런 여러 가지 근골격계 질환들 한 60개 정도 됩니다. 다 굳으면 사람은 죽는 겁니다. 그걸 굳어서 죽음을 향해 가는 그 과정에 중간중간에 병들을 만들어내게 된다 라는 것이 제 생각이고요. 살아있는 인간의 몸 중에서 가장 무서운 병은 암과 중풍입니다. 근데 이 두 환자의 공통점은 그 어떤 환자보다 몸이 많이 굳어 있어요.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 근육을 손을 대는 순간 뼈가 뚝 부러져 버릴 것 같은 두려움이 들 정도로 굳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몸이 굳어 있는 이 뻔한 이 상태가 해결이 되지 않고 십수년, 수십 년 계속 가게 된다면 그 중간중간에 다양한 병들을 만들어내게 될 것이고 결국 암으로 가버린다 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몸을 최대한 건강하게, 근육을 최대한 말랑말랑하게 유지를 하는 것이 내 몸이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고, 이 한 생명이 닿을 때까지 무병장수하는 길이다 라는 것입니다. 제 말을 꼭 명심하시고요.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바깥으로 나가시고, 움직임이 일어나는 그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까 밖으로 나가셔서 운동을 하고 몸을 푸셔야 됩니다.